원칙적으로는 개인 간의 빚도 당연히 채권자 목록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도 변제받는 채권자가 될 수가 있는데요. 문제는 지인의 경우에는 보통 차용증 같은 거 잘 안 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인정을 못 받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법원에서 보기에 그 채무는 네가 가라로 만든 거 아니야? 혹은 혹시 은행빚 많이 갚기 싫어서 네가 가짜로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의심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차용증 같은 걸 미리 써놓는 게 좋고, 만약에 차용증 같은 거를 안 써놨다면 이제 뭐 문자나 전화 내역 그리고 이제 송금한 내역 같은 거를 토대로 해서 최대한 인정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또 사채가 문제가 되는데요. 불법 사채, 일단 뭐 이자를 뭐 이제 법에 정해진 거 한참 이상을 요구한다거나 이런 불법 사채의 경우에는 아예 안 줘도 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밝혀져 있는 사채라면 이것도 당연히 채권자 목록에 넣어서 개인회생으로 함께 변제를 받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개인 채권자를 채권자 목록에 넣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름, 연락처, 주소 이 셋 중에 하나는 알아야 합니다. 이게 개인 불법 사채업자들은 정보 노출하지 않으려고 가명 쓰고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. 이런 경우라면 전화번호만 알게 되면 이걸 통해서 이제 대포폰만 아니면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. 이 점을 통해서 개인정보를 알아내서 채권자 목록에 넣는 게 이제 중요하고, 그게 만약에 되지 않을 정도로면은 상당한 불법 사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그 사채업자를 고소한다거나 아니면 빚을 갚지 않는다거나 이런 방식을 취하시는 것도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은 사실 전문가가 아니면 어려울 수도 있어서요. 채무닷 박기태 변호사에게 꼭 문의 주세요.